자, 이제 이 강의의 슬라이드는 온통 빨간색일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이 유학 과정, 유학 지원하는 과정에서 느낄 스트레스를 대변해 주는 거. <laughs> 네. 아니, 진짜로. 네. Stressful한 프로세스예요. 오케이? 그래서 어, 어, 어느 시점에서 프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왜, 그리고 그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음, 긴 프로세스고. 그래서 처음은, 처음 시작할 때 이제 학교 선정을 많이 하려고 드세요. 근데 이제 이게 스트레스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모든 학교를 다 한꺼번에 선정하려고 그래요. 그거 스트레스 돼요. 왜냐면 지금 학교 하나 두 개 보내는 것도 아니고 다섯 개 여섯 개 보내는 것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많이 보내야 되잖아요, 요새는. 그리고 학교 선정은 아이엔지예요. 왜냐면 요소들이 있어요. 변수들이. 시험 점수가 오를 수도 있고, you know. 음, 등등등등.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꼭 무조건 보낼 한 학교만 선정을 하고 들어가는 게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첫 학교 자, 작업할 때 엄청 스트레스 많아요. 왜? 할 거 많아요. 음, 모든 것을 이력서, 에세이 등등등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니까. 그죠? 그러면은 또 그게 또 뭐가 뭐들 아시냐면은 첫 학교 단추 잘못 끼면 끝장이라는 걸 아세요. 그래서 후덜거려요. 왜 첫 학교 단추? 왜냐면 첫 학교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에세이 같은 경우도 베스트를 선택을 할 거 아니에요. 소재도. 그쵸? 그리고 그걸 최선을 다해가지고 잘 쓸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걸 갖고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학교를 짜집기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세, 네 번째 학교를 새로 쓰기 싫어서 그런가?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essentially 학교들이 에세이 질문이 조금 달라 보이긴 하지만 물어보는 거는 비슷해요. 너 누구니? 어, 너 골 뭐야? 너 일 잘한 거 뭐니? 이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요거 잘못되면은 진짜 맞아요. 끝장일 수 있어요. 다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후덜거려요. 음. 오케이? 그래, 이건 어떻게 스트레스를 처리해야 되냐면, 이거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야 되냐면, 생각하지 마, 님. 그냥 이렇게 다리를 건널 때 아래 쳐다보지 말라고요. 어, 이거 첫 단추 잘못해가지고, 이거 끝장이면 어떡해. 그 시간에 에세이 소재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글 한 번 더 보고, 진짜. 저 지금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거 같이 얘기하는 거 알아요. 근데 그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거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 또, 이제 첫 번째 학교 작업이 끝났으면 그걸 갖고서 그 다음 학교들을 짜집기 하고 들어갈 때 되게 재밌는 일이 하나 벌어져요. 되게 식상해 보여. 나 많이 봤거든. 그래서 이게 진짜 이게 어, 이거 베스트인가? 그리고 평이해 보여. 계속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니까. 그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때 흔들리면 안 돼요. 님이 자기 에세이니까 많이 본 거지 학교들은 처음으로 보는 걸 기억해야 돼요. 응? 오케이? 그리고 또 정신없이 막 이제 하니까 막 너무 해치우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하긴 하지만 왠지 이렇게 마음 한 구석에는 불안한 거 있잖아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유학 지원 프로세스는 좀 빨리 시작을 하더라도 데드라인들이 다 고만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는 정신없이 해치우는 시기가 와요. 그럴 때는요, 대범함 필요해. 대범함. 컨설팅에선 그런 얘기를 해요. 팔십 대 이십. 이게 뭐냐면은 팔십만 오케이면 밀고 나가는 거야. 음. 이럴 땐 대범함. 그렇지만 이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실수하는 것들. 뭐 다른 학교, 학교 이름 집어넣고 이런 거. You know? 뭐 그렇다고 해서 난 완전 떨어지냐 그러진 않아요. 또 요 그 강의를 제가 했어요. 어떤 실수들이 심각하고 어떤 것은 아쉽지만 그래도 대세를 가르지 않을 수도 있는 확률이 크다. 이런 강의를 했거든요. 가서 보세요. 오케이? 밀고 나가야 돼. 네. 그런 실수들을 안 하려고 최선을 하면서. 그래도 첫, 학, 첫 학교 작업 때, 어, 잘 생각하면서 했으니까 그거 메인인 걸 갖고 착착착착 customize 해가지고 착 뿌리는 거예요. 음. 너무 완벽, 여기 stress 요인이 되는 게 뭐냐면 완벽주의야. 근데 이 완벽주의는 님한테 도움이 되는 완벽주의가 아니에요. 음. 오케이? 자, 또, 그 다음에 인터뷰. 어, 인, invitation. 저희 인터뷰, 인터뷰 두 번 썼네. Invitation 기다릴 때. 이때 피말라요. 음. 누구는 받았더라. Invitation 벌써. 어떤 학교는 벌써 invitation 날렸대. 막 사이트 보면은 막 전 세계 애들이 올린 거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미치고 환장하겠다. 막 이런 불안해 죽겠는데도 그 와중에 또 인터뷰 연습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인터뷰 연습이 제대로 되게 했어요? 근데 제대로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인, 인터뷰가 나타나면 바로 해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때 막 불안해 죽겠어가지고 자기 컨트롤 못 해가지고 연습 못 하고 있으면 님, 그 기다리던 학수고대한 인터뷰 invitation이 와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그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님. 그쵸? 응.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대부분의 학교는 매우 nice하게 넌 불합격이다 라고 편지를 보내줘요. 즉, 무소식이 회소식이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카더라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뭐 학교들이 뿌렸으면 뭐 순차적으로 뿌려, 뿌려, 뿌렸겠지. You know? You know? 나한테 불합격 통지가 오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의 학교들은 그렇게 보내줘요. 아주 이쁘게 편지로, 음, 이메일로 주로.
그러면서 또 인터뷰하고 나서 이제 난리 나는 거지. 또 누구는 합격 받았더라. 어떤 학교는 또 합격을 날렸더라. 이런 거. 이때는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 님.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이때는 다른 학교의 인터뷰들도 좀 준비하고 인터뷰 준비를 하는 거를 까먹지 않게 계속해서 좀 상기시키고, 그리고 불합격도 날라와도 조금 어, 마음을 좀 잡고, 왜냐면 이때 기억해야 되는 거 딱 하나예요. 어차피 한 학교만 갈 거라는 거. 어, 자기 자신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합격하고 나서도 불안해요. 예를 들면 석박사 같은 경우는 장학금은 주나? 어? 그럼 만약 준다면 언제 연락이 오지? 무슨 어떤 형식으로 오지? 얼마 줄까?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막 깊은 와중에서도 막 또 <laughs> 고생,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사서 받아. 뭐냐면은 저 잘할까요? 잘할 거예요. 오케이? 음, 잘할 거예요. 우리 한국인의 근성이 있어요. 진짜로. You know? 그래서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냥 이게 후덜거리는 프로세스긴 해요. 그래서 중간중간 자기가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고, 응? 뭐 불합격이 와도 그거에 막 흔들리고 막 우울해지고 막 잠 못 자고 그러고 그러면 안 돼, 님. 그리고 이게 체력이 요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지 않으면 진짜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너무 피곤하면 바보 같은 실수하는 거, 그런 거. 응. 그리고 지금 우울증 얻으려고 지금 유학 프로세스 하는 거 아니잖아요. 유학을 가서 진짜 잘 먹고 잘 살고 다른 사람 도와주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좀 크게 생각하고 좀 릴렉스 할 필요가 있고, 중간에 너무 이렇게 힘들고 나면 한 이틀, 삼 일 정도는 쉬어도 괜찮아요. 진짜로. 예. 판, 피곤한 마인드와 피곤한 body는 무엇, 무엇 실수들을 초래할 수 있다. 그리고 우울증, 그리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시겠죠? 음, 화이팅!